잡아. 아니, 여기를 잡아줘.
응,
준성아, 그쪽 당겨야지.
응.
더 당겨. 아니, 누르지만 말고 당겨라고. 다, 다 한 부분. 응. 형아, 손가락 대는 부분 잡아줘.
그냥 내가 잡을래.
응. 네가 저기를 잡아줘야 돼.
어, 어.
양쪽 다 고정해야 돼. 응. 이게 안 들리게. 이렇게. 또 당기고. 투명한 거 당겨. 투명한 거. 투명한 걸 더, 이걸 당기라고. 말아가는 만큼 계속 이렇게 해줘야 돼. 이거를, 이걸 더 뒤로 당겨. 준성아, 손가락, 손바, 손바닥 하지 말고 여기가 펴지게. 여기 손가락 끝으로, 손가락 끝으로 해. 그러면서 계속 이거는 펴지게. 이 테이프는 바닥에 평평하게 펴지게. 형아, 저 자리에서 밀 수 있게. 아니, 누르는 게 아니고 네가 이거를 당겨줘야 돼. 다 이만큼 오면은 또 당기고 이만큼 오면 당기고 이렇게.
응.
손으로 누르지 말고 손가락 끝으로만 살짝 누르고 이렇게 밀어줘야 된다고. 계속 왔다 갔다 하게. 봐봐, 준성아, 하지 말고. 아니, 손을 떼면 안 돼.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살짝만 눌러. 그러면서 이렇게 좀 밀어줘. 이렇게.
응.
그리고 이것도 평평하게 이렇게 조금씩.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대서 바닥에 이렇게 대줘. 테이프가 들리면 잘 안 돼. 바닥에 대야 돼. 그러니까 손바닥 채로 꾹꾹 누를 필요 없다고. 손가락만 해, 거기는. 요걸 잡아. 그래서 한 손으로 이걸 잡아. 이렇게 엄마처럼 손가락을 여기 넣어서. 아니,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봐. 꾹 누를 필요 없어. 좀 꾹 누르지 말고 손가락만 살짝 여기 넣어. 어, 그렇게 해서 굴려. 이렇게. 그래. 그래서 길을 펴주는 거야. 그러면서 이쪽은 조금 더 가고, 조금 더 가, 조금 더 가. 어. 아니, 얘도 같이 움직여줘야지. 얘가 가고 항상 이 테이프 길이 평평하게. 형아가 이 자리에 계속 할 수 있게 네가 움직여주는 거야.
응.
알겠어?
응. 뜨지 마.
이렇게 뜨면, 이렇게 뜨면 안 돼.
응.
뜨면 안 되고. 아유, 엄마 봐봐.
응.
손가락으로, 손가락으로 여기 바닥을 누르고, 여기도 바닥을 눌러서 테이프가 바닥에 붙어있게, 테이블에 붙어있게.
응. 응.
이렇게 뜨면 하기 힘들어. 이만큼 되면 또 테이프를 펴야지.
응.
펴면서 저, 어, 투명한 것도 움직이고, 이거 테, 테이프도 굴려야지. 아니, 손에 힘을 빼.
응.
손에 힘을 빼고 굴리고 이렇게 안 뜨게.
응.
또 펴줘야지. 계속.
어째?
저 이쪽 왼손 더 가라. 왼손 조금씩 더 가봐.
응.
그러면서 이것도 펴고. 어, 이렇게 이렇게. 알겠어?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지?
응. 응.
응. 테이프는 계속 이 길에 탁자에 붙어 있어야 돼.
응.
오, 제법 커졌다. 조금 더, 조금 더, 더, 더 해봐. 손가락으로 누르고, 그러면서 이걸 또 펴주고.
펴주고, 테이프 펴주고. 언제까지 할 거야? 테이프 다 쓸 거야?
그럴까?
할 수 있겠어?
멋있어.
이쪽에 밀어주라니까. 응. 아이고. 당겨줘, 당겨. 투명한 거 잡은 쪽이 밀어. 준서가 밀어.
응, 응,
그쪽을 밀어. 됐어, 이제 손 떼.
응.
이렇게 보니까 야광 같다.
실제로는 그냥 노른자인데.
<laughs> 계란 노른자. 줘봐, 줘봐, 줘봐. 보자. 어떤데? 질감이 어때?
엄마가 한번 만져봐.
응. 약간 말랑말랑한 탱탱볼 같아. 되게 단단한데?
응.
튕겨봐. 튕겨지는 거 봐봐.
여기다가 이거.
오.
까고 싶은데.
어, 콜. 손 조심해, 손 조심해, 손 조심해.
나도 해볼래!
아, 손 조심. 하지 마. 왜 이래? 어, 좀.
어, 형아, 손 좀 뒤로. 맞죠?
어. 아니. 어. 칼 거꾸로 잡았어. 칼 거꾸로 잡았어.
응.
손에 이런 거 하지 마.
응.
아니, 거꾸로 잡았다고.
칼 거꾸로 잡았다고.
아, 어.
됐어, 됐어, 됐어. 한 번만 해. 한 번만 해. 칼을, 아니, 칼을 옆으로 흔들면 안 되지. 자, 잡아봐. 엄마랑 같이 잡아봐.
아니, 이렇게 세워서 해야지.
어, 어, 괜찮아, 괜찮아. 옆으로 자르면 되니까.
이렇게 하면 잘 안 돼.